맡기면 편한데 피씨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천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백 퍼센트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 닷컴을 입력하세요. 저는 아주 오늘 거물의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선생님들. 바로 융베리거든요. 이게 좀 오래 기다렸는데 나 유튜브 댓글에 그거 달렸잖아. <laughs> 당신 때문에 아스날 선수 가격 오르니까 아스날 하지 말래. 진짜 서운했다니까요? 아니 나보고 아스날 하지 말래. 진짜 진지하게 댓글 이만 이렇게 달렸다니까? 당신 때문에 사야 되는 선수가 가격이 존나 올랐다고? 근데 지금은 그거거든. 사실 딸깍팩 안 풀어서 오르는 거거든. 진짜 개떡상했는데 지금 가격대 개 십떡상했는데 이건 내가 올린 거 아니지? 다 올랐다니까? 모든 게 다 유봉훈으로 귀결된다니까? 아, 서운하다니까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서운한 거 둘째로 하고 융베리 융! 화가 많이 났죠. 예, 예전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카트라이더 할 때 융 치면 화난 이모티콘 나갔습니다. 선생님들 융베리 샀습니다. 융베리. 트로사르하고 좀 비교해보면 슈팅은 확실히 트로사르가 낮고 크로스도 트로사르가 높네. 드리블은 여기가 높고 민첩성 여기가 높고. 융베리가 사실 오, 이쪽은 좀 괜찮네. 수비 능력치랑 사실 저도 필요 없긴 한데 수비 능력치하고 스태미너 쪽 몸싸움 이런 게 좀 괜찮네. 뭐 쓰잘데기 없는 것만 높냐 좀. 어. 아. 스탯이 막 그렇게 개 지린다까지는 아니고 한번 써봅시다. 써보는 게 맞지. 융벅 캘빈 클라인 팬스 가봅시다. 최고 슈첼이라고? 그럼 챔스 맞아. 어, 근데 상대가 좀 잘한다. 융벅 버터. 아, 근데 뭔가 좀 애매한데? 아유, 이거나 먹어. 자네 그런 식으로 자꾸 융벅 집중 견제하면 나 못 참아. 그렇지. 크로스는 확실히 조금 걔가 나은 것 같다. 드락사르. 아니 수비를 왜 이렇게 잘해? 확실히 좀 챔피언스는 다르다. 그렇지. 확실히 드리블은 트로사르보다 체감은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controlled 스프린트로 좀 만들어낼 수 있는 융박! 융잘버기. <laughs> 존나 억텐이었다. 죄송합니다. 그 정도로 맛있진 않았는데. 어우. 아, 피케이. 야, 저거는 피케이 아니야? 걸려 넘어졌는데? 나 심판한테 한번 여쭙고 싶네. 내가 방금 수동 침투로 딱 이거 파울 만들어냈는데. 에휴. 아, 융벅 줬는데. 야, 융잘벅이 주면 얼마나 편하냐, 서로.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왜? 어우 쉣. 아 씨부랄 위로 뭐해? 악루! 아 뭐야? 아 옵사네. 자. 왜 이래? 아 뭐하냐고 내 거 위로. 아 존나 못 넣네. 용박 나이스! 효석 어땠어요 여러분들? 용잘벅이 용박. 자, 용베리. 아, 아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아 저도 빨아줄 수가 없는데? 야, 이거 칭찬하기 좀 애매한 장면인데요? 아 저거 다 넣어! 이런 클래식 윙어를 쓸 거면은 사실 타겟터류는 하나 있긴 해야 되는데 그렇다 그래서 크로스가 막 능력치가 개높지도 않고 뭐 애매하네. 아 몰랑. 아니 이런 건 들어가야 되는 용박! 안 보고 패스. 못 빠지게 뛰어봐. 뛰어봐. 헤니! 드락사르! 어, 뭔가 살짝 활용법 깨닫는 느낌? 키 작은 위구라고 생각하면 좀 도움 될 것 같은데? 못 빠지게 뛰어봤고. 빠르긴 해, 빠르긴 해, 빠르긴 해. 빠르긴 해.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내가 융베리만 쓰니까 조수로 보였나봐? 어. 아니 물어보는 거야 그냥. 내 주무기를 깜빡하고 있었나 본데 내 주무기 welcome 제트디야. 오, 오 진짜 택배네? 어, 나 용박 용잘버기 형님. 아즈아 페미너 빠방. 와, 쉣. 오, 아니 이거 자동 미쳤는데? 어, 저 택배 나가는데? 와, 야 체감 괜찮은데? 양반 아닌 거 빼면은 드락사르보다 자체 체감은 괜찮아 확실히.
오, 야, 크로스 좋다. 아까 다른 사람 하는 거 보니까 잘하더만. 왜 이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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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정버그. 아, 몰라, 씨, 올려. <laughs> 야, 근데 진짜 완전 세식처럼 가는데, 채찍? 위에이라! 오, 위동 미쳤다, 위동. 오케이, let's go! Let's go! 엘정버그! 야, 씨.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씨발, 나오라. 아, 허경환, 진짜. 아니, 이맛 아닙니까? 이거 존나 하는데, 요즘, 요즘 유독 심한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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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헨리, 오케이! 야, 살릴 수 있어? 으이씨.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아, 피케이! 어우, 야, 발목 후리기! 방금 주도 기술 아니에요? 왜 이래? 어, 야, 이게 안 들어가? Holy moly. 어메야? 나쁘지 않아. 와우! 이게 융베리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Yes! 맛이 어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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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베리. 그렇지! 아, 우선은 융베리 후기 너무 애매해. 융베리는 진짜 없어도 될 정도야 내 팀에. 무색무취해. 그냥 윌리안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후보로도 쓰기 싫어. 우리 팀에 너의 자리는 없다. 이도저도 아니야 스탯이. 체감은 괜찮은데 사실 뭐 윌리안보단 한 급 아래 같아. 어.